안녕하십니까, 골넌디입니다. 오늘 요청 모델 캘러웨이 빅버사 B21 모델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네, 이렇게 생겼고 샤프트가 Speed Evolution 4 캘러웨이 Flex S. 오늘따라 발음이 뒤져요. 자, 요 모델을 갖고서 제가 좀 리뷰를 진행을 해 볼 건데요. 헤드 무게가 와우, 엄청난데요. 또 이거 옷 입고 또 리뷰하다가 공 안 맞으면 또 뭐라 할 거 아니야? 뭐 있었어? 뭐 있었어? 뭐 있었어? 자, 됐어요. 이 상태에서 이 헤드의 그 좀 특징을 한번 볼까요? 특징을 보면 얘네 슬로건 자체가 제품을 사라. 만약에 슬라이스가 나면 내가 환불해 주겠다. 자, 그 컨셉으로 나온 거예요. 헤드가 얼마나면요. 크기가 얼마나냐면 그냥 졸라 커요. 지금 나 몸도 안 풀고 지금 또 전쟁일 일하다가 지금 리뷰하는 건데 공 안 맞을 수 있어요. 일단 한번 타구미랑 이런 모든 면을 한번 전반적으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야우, 헤드가 이게 지금 겁내 무거워요. 스윙 웨이트가 몇인지를 모르겠어요. 땅에 훅 박히는 느낌이에요. 이런 클럽 같은 경우에는 치는 방법이 좀 따로 있습니다. 확실히 클럽이 많이 무겁고, 예. 앉으세요. 예. 리뷰하고 있습니다. 들어오십시오. 앉으세요. 예. 예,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헤드가 무거우니까 예를 들어 번쩍 들었다 이거야. 번쩍 들었으면 바닥으로 훅 떨어지면서 혹시 뽕샷 자주 났나요? 그러진 않았어요? 그러진 않았어요. 뽕샷이 날 수 있어요. 위로 번쩍 들었다가 확 내려오면 뽕샷이 날 수 있어요. 스카이볼이라고 하죠. 우리 제일 창피할 때가 확 들고서 팍 쳤는데 밑에만 탁 맞고서 공 뽕 하고 또 이렇게 톡 떨어질 때 졸라 창피합니다. 그런 경우가 없으려면 헤드가 조금 다소 무게가 어느 정도 샤프트와 같이 맞아줘야 되는데, 얘는 50g대 S인데 50g대 S 치고는 굉장히 헤드가 무거운 편이고요. 45.5인치인데 한 45.67 되는 것 같아요. 이 길이로 봤을 때. 그래서 요거를 이제 강하게 치지 않고 제가 그냥 툭툭 쳐서 한번 이 헤드의 느낌을 한번 더 파악해 보겠습니다.
확실히 슬라이스가 날 수가 없는 구조로 돼 있어요. 한 번 더요. 아, 이거는 슬라이스가 날 수가 없겠네요. 근데 거리도 괜찮은 것 같아요. 샤프트가 약해서 그런가? 거리도 괜찮은 것 같아요. 형님, 내가 이거 슬라이스 졸래 난 다음에 환불 받을까? 아, 그래도 돼. <laughs> 자, 이거를, 자, 이제 이게 채가 헤드가 진짜 무거워서 문제기는 한데, 뭐 조작성 같은 경우에 어떻게 들어갈지, 제가 만약에 푸시 드로우를 치면, 제가 에임을 조금 바꿔서 푸시 드로우를 치면, 저기 저 1879 있죠. 그쪽까지, 그짝까지 갔다가 이쪽 한국 캐피탈로 돌아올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아, 진짜로, 진짜로. 아, 진짜로. 헤드가 진짜로. 한번 보세요. 어떻게 돌아오는지. 아씨, 볼이 안 떠서 갔다가 들어오긴 했는데 조금 한 번 더요. 1879 갔다가 한국 캐피탈로 한번 다시 가볼게요. 고자! 오자! 엄청 잘 돌아오거든요. 슬라이스를 방지라고는 하는데 골런디잖아요. 슬라이스 방지가 어디 있습니까? 내가 이거 사면 슬라이스 졸라 내갖고 환불 받을 수 있어요. 자, 슬라이스 한번 내볼게요. 슬라이스를 오지게 풀 페이드로. 땡겼다가 쳐졌는데 슬라이스가 뭐 안 나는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정상적으로 쳐서 슬라이스를 내보겠습니다. 안 나지는 않을 거예요. 와, 근데 슬라이스 나 오지게 냈는데 이거밖에 안 나요. 와, 이건 샤프트가 약하니까 치면서 이렇게 훅, 이렇게 훅 들어오면서 헤드가 먼저 들어와서 슬라이스가 조금 덜 나는 그런 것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얘기하면서 나 스윙 웨이트 좀 재볼게요. 와, 이거 스윙 웨이트가 몇이지? 이 샤프트의 D5면 여러분들이 헤드 무게를 한번, 이게 헤드 흔들리는 거 한번 보세요. 이렇게 했다가 내려올 때 진짜 이렇게 흔들릴 정도로 이게 엄청난 거예요. 이러면 맞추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이 상태면.
답답합니다. 답답해. 이러니까 슬라이스를 방지한다면서 이런 식으로 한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이거는 이 상태면은 만약에 저보고 이 채 갖고 치라 그러면 저는 이렇게 칠 수밖에 없어요. 그냥 정상적으로 셋업을 해서. 야, 이것도 씨, 이것도 좀 절로 밀었는데 미는데 헤드가 요렇게 들어와서 훅 감아치워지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끝나시고 저와 함께 라운딩 어떠세요?
진짜? 근데 결과적으로는 헤드가 무거우니까, 헤드가 무겁고 길고 샤프트가 길고 치면서 이게 원이 커지니까 스윙 웨이트가 무거워서 딱 맞으면 거리랑 이 샤프트의 특성 때문에 후가 모르겠어요. 사람마다 좀 다른데 저 같은 경우에 약하면 슬라이스 나거든요. 근데 얘는 약한데도 불구하고 슬라이스가 그렇게 나진 않아요. 뭔가 적절한 비율을 잘 맞춰 놓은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저라면 안 쓸 것 같아요. 여기에도 jailbreak 기술이 들어가 있긴 한데 이거 많이 팔렸나요?
국내에 없다고 지금 뭐 4월 달에 입고돼가지고 출고한다고 막 얘기 나오던데.
그래요? 모르겠네요. 요즘 캘러웨이 왜 그럴까? 빅버사 팀은 괜찮을 텐데 에픽보다는 빅버사가 좀 나을 것 같은데 디자인도 에픽보다는 5조 5억 배 좋아요. 제가 한번 이 샤프트가 약하더라도 한번 강하게 쳐볼게요. 여러분들 보일지 모르겠네. 헤드가 휘는 게. 와우. 강하게 쳤는데 제 느낌적으로는 <laughs> 저는 이미 여기 와 있거든요. 근데 헤드가 여기 있는 것 같아요. 느낌적으로. 한 번만 더 좀 크게 그려볼게요. 샤프트도 기니까 크게 그려서 한번 쳐볼게요. 263, 볼 스피드 73. 괜춘한 것 같아요. 괜춘한 것 같아. 여러분들 에픽보다는 5조 5억 배 나은 것 같아. 아니야, 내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아니, 왜냐면 타구음 때문에. 얘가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잘 사신 것 같은데. 얼마에 사셨어요? 59만원. 59만원이면 안타깝다. 69만원이었어야 되는데. 59만원이면 <laughs> 괜찮은 금액인 것 같아요. 괜찮한데요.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jailbreak 기술에다가 이 타감이 조금 더 약간 좀 쨍쨍대는, 그러니까 약간 좀 고급진 소리가 나요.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 슬라이스 때문에 고생하신다면 빅버사도 한번 눈여겨 보실만 한 것 같아요.
다른 캘러웨이 제품들에 비해서 잘 나온 것 같아요. 마감이나 원래 빅버사가 그 고급형 라인이었거든요. 이 빅버사가 뭐냐면 독일군 전차 이름이었던가 아마 그랬을 거예요. 그 대포 이름이었던가 아마 그랬던 걸로 알고 있는데, 얘로 캘러웨이가 도산 직전까지 갔다가 얘로 다시 살아난, 약간 그런 효자 같은 놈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빅버사가 에픽보단 더 낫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얘네들 보면 빅버사 같은 경우에는 항상 이 아이덴티티가 있었어요. 이렇게 움푹 들어간 이런 헤드의 형상, 움푹 들어간 이런 헤드의 형상들이 빅버사의 그런 아이덴티티였거든요. 그런 것도 잘 계승을 했고 jailbreak의 기술도 잘 집어넣고 한 것 같아요. 페이스도 플래시 face SS21 에픽 플래시에 들어간 페이스가 그대로 적용이 된 것 같습니다. 위에 크라운도 카본 형태가 보이고요. 나름대로 좀 편하게 잘 돼 있고, 다만 아쉬운 건 조금 무겁다. 일반 채로 많이 쓰자면. 그래서 스톡을 쓰시더라도 헤드 스피드가 44, 43 정도 나온다면 약간 커팅을 통해서 좀 약간 헤드에 감량을 해서 치든가 무게추를 빼서 치든가, 그러면 아마 여러분들의 스윙 스피드가 더 늘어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그냥 저 혼자 해봅니다. 근데 여기 회원님도 제가 잘라 드릴 거거든요. <clears throat> 너무 길어요. 너무 길고, 하지만 헤드의 크기 때문에 좋은 것 같아요. 내가 진짜 암만 좋게 얘기를 더 해주려고 해도 더 얘기할 게 없다 이거. 근데 에픽보단 나은 것 같아요. 자, 우리 송혜양 보시면 가까운 경찰서에 연락 주시거나 골런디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아버님 품으로 빨리 돌려보낼게요. 자, 이쪽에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의 따봉이 골런디를 흥분시킵니다. 자, 이상 골런디였고요. 캘러웨이의 빅버사 B21 모델 리뷰를 마칩니다. 谢谢.